지난 2010년 천안함 피격 사건으로 희생된 장병 46명이 잠든 국립대전현충원 천안함 묘역. 15년 전 떠나보낸 아들이자 남편, 형제를 보기 위해 유가족들이 찾아왔습니다. 어머니는 갑자기 쌀쌀해진 날씨에 추울까 싶어 담요를 덮어주고 묘비를 쓰다듬습니다.
항상 가슴에 품고 있죠. 눈을 뜨나 감으나 항상 생각나지. 좋은 곳에 가서 훌훌 날아다니면서 친구들도 만나고.
제2연평해전과 연평도 포격 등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이들을 기리는 서해 수호의 날 기념식에 유가족과 참전 장병 등 1,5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은 북한 정권을 강하게 비판하며 한미 동맹 등을 통해 안보태세를 확고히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여당인 국민의힘에서는 권영세 비대위원장과 권성동 원내대표 등 주요 당직자가 참석했습니다. 지난 2022년 당대표 취임 후 처음 행사에 참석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앞서 대전시당에서 열린 최고위원회의에서 순직 장병들에 대한 경의와 추모를 표했습니다. 조기 대선을 염두에 둔 중도층 민심잡기 행보라는 분석이 나오는 가운데 일부 유가족은 천안함에 대한 명확한 입장을 밝히라며 이 대표에게 항의하기도 했습니다.